쉘터.
도시의 밤은 유리처럼 투명하지만 차갑다. 빛은 넘치는데 온기는 없다. 겉은 번쩍이는데 속은 비어있다. 나는 그 틈, 껍데기와 알맹이 사이에 서 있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한 사람을 만났다. 세상의 척도로는 이상한 사람이다. 하지만 내 안에선 처음으로 정도를 가늠하게 해준 사람이다.
일부. 텅 빈 껍데기.
나는 이현이다. 어느 날부터 사람들은 내 이름 앞에 거창한 수식어를 붙였다. 미니멀리즘의 새로운 거장, 차가운 선의 시인. 내 건물은 상을 휩쓸었고 표지에 실렸고 해시태그가 폭발했다. 클라이언트들의 눈은 번쩍였고 내 통장의 숫자는 점점 불어갔다. 그런데 밤마다 같은 광경이 반복되었다. 등불이 붉게 켜진 작업실에 테이블 위에는 축소 모형들이 있다. 빛나는 유리판, 날렵한 강철의 엣지, 흠잡을 데 없는 비례. 완벽하다고 말할 수 있는 모든 것이 거기 있었다. 그러나 무엇인가 빠진 듯하다. 허전함이 거기에 있었다. 나는 모형 위에 고개를 숙인 채 문득 내 안의 숨소리를 들었다. 피곤함이 아니라 공허의 소리, 성취가 아니라 탈진의 냄새. 이게 진짜일까? 카메라에 담긴 각도에서는 늘 아름다웠지만 사람들의 체온이 사라진 공간은 오래 머무르지 못한다. 사진 속 순간은 환호했지만 그 안에서 살아가는 시간은 침묵했다. 동료이자 친구인 유진은 달랐다. 그는 늘 시대의 파도를 화려하게 탄다. 말은 매끈했고 미디어는 그를 사랑했다. 현아, 내 건물은 너무 차갑다니까. 사람들은 압도적인 이미지를 원해. 살아보고 싶다는 마음? 그건 나중 문제야. 먼저 눈을 잡아 끌어야지. 그의 진단은 정확했다. 하지만 정확함이 진실과 같지는 않다. 나는 밤마다 더 조용히 생각에 잠겼다. 사업의 외형은 분명 더 성장했는데 내 마음은 왜인지 점점 줄어들었다. 그때부터인지 나는 이상하게 손에 닿는 것들을 찾기 시작했다. 오래된 벽돌, 거친 목재, 세월이 만든 흠집, 뜨거운 숨결. 인스타그램에 좋다가 아니라 사람에게 좋다를 상상하는 나를 나는 처음 보았다. 그런 나에게 어느 날 작은 소문이 흘러들었다. 재개발 구역의 끝자락 박목공소가 있다. 평생 만년필 하나만 만드는 장인이다. 간판은 벗겨졌고 광고도 없다. 그런데 그가 만든 펜은 아는 사람들 사이에선 영혼을 담는 도구로 불린다 했다. 나는 그곳으로 향했다. 다음 프로젝트의 계약서에 서명할 단 하나의 펜을 찾기 위해, 그리고 내 안에 무언가를 다시 점화하기 위해.
2부. 이상한 사람과의 만남.
지붕에서 떨어지는 물방울 소리가 들린다. 현관의 종이 가볍게 울리는 소리가 들린다. 골목의 시간은 멈춰 있었다. 색이 바랜 슬레이트 지붕, 기름 냄새와 잉크 냄새가 묵은 나무 냄새에 얽혀 천천히 피어오른다. 문패에는 박목공소 글자가 반쯤 벗겨져 있었다. 문을 미는 순간 나는 한 장면을 보았다. 작업대 위 불빛 한 줌. 도구와 나무 토막이 무질서하게 흩어져 있고 한 노인이 손에 쥔 조각을 천천히, 아주 천천히 깎아내리고 있었다. 그 손은 마치 오래된 나무 껍질 같았다. 굽은 마디마다 세월이 남긴 골이 깊었다. 그의 얼굴은 더더욱 세상이 말하는 표정의 틀에서 벗어난 얼굴. 하지만 그 눈은 작고 맑고 날카로웠다. 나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저 만년필을 하나 맞추고 싶습니다. 노인이 고개를 들었다. 그 침묵 속에는 낯선 곳에서 온 한 사람을 가늠하는 시간, 그리고 오랜 노동의 자존심이 있었다. 그런 건 백화점에도 널렸소. 여긴 당신 같은 사람이 올 곳이 아니야. 목소리는 거칠었다. 쇳소리 같은 마찰이 귀를 스쳤다. 나는 그 말에 발길을 돌려야 했다. 그의 손끝에 있던 아직 이름도 없는 펜의 몸체가 나를 붙들었다. 나뭇결 사이에 오래 품은 이야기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선생님의 펜이 영혼을 담는다고 들었습니다. 제겐 그런 펜이 필요합니다. 노인은 코웃음을 쳤다. 영혼은 펜 속에 있는 게 아니요. 쓰는 사람 안에 있는 것을. 펜은 그걸 드러낼 뿐이지. 그리고 삐걱이는 의자를 가리켰다. 안 쏘. 말로는 다 못하는 게 있어. 우리는 그날 오래 대화했다. 그 대화는 이규보가 말한 이상자대의 대화이었다. 나의 겉모습과 속의 가치가 정면으로 마주서는 자리였다.
3부. 껍데기와 알맹이의 대화.
작업대 위에서 칼이 나무를 스치는 소리가 리듬처럼 이어진다. 나는 내 건축을 이야기했다. 완벽한 비례, 최소의 선, 빛의 각도, 재료의 경계. 노인은 가만히 듣더니 묻는다. 그 유리 건물. 겨울엔 춥고 여름엔 덥지 않소? 새들이 부딪혀 죽지 않나? 안에서 사람이 편하긴 한가? 말의 끝이 칼날처럼 정확했다. 나는 잠깐 숨을 멈췄다. 그래, 알고 있었다. 내 건물들은 구경하러 가는 곳이었지 머물고 싶은 곳은 아니었다. 아름다움을 위한 희생입니다.
나는 스스로도 믿지 못할 변명을 했다. 희생이라. 노인이 낮게 중얼거렸다. 껍데기를 위해 알맹이를 내던지는 희생을 나는 본질이라 부르지 않소. 그는 나무를 들어 햇볕에 비춰 보였다. 나무는 저마다 결이 있고 숨쉬는 구멍이 있소. 그 결을 죽이면 아무리 광을 내도 오래 못 가. 펜도 마찬가지요. 손에 닿는 무게, 종이를 스치는 소리, 하루의 땀과 함께 길 들어가는 표면, 그걸 살려야 오래 간다오. 그리고 조용히 덧붙였다. 디자인은 옷이오. 알맹이를 다 갖춘 뒤 마지막에 입히는 옷. 몸을 무시하고 옷만 만들면 옷은 화려해도 사람은 숨막히지. 그의 말은 거칠었지만 내 마음을 울렸다. 나는 그때 처음 내 작업의 순서를 뒤집어 보았다. 나는 전부 옷만 만들고 있었다. 몸은 늘 나중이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자주 그곳을 찾았다. 비싼 와인을 들고 간 날, 노인은 말없이 막걸리 사발을 밀어주었다. 와인은 반짝였고 막걸리는 탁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막걸리가 내 속을 더 따뜻하게 적셨다. 우리는 온갖 이야기를 나눴다. 나무에 대한 이야기, 겨울을 수십 번 견딘 나무가 왜 단단해지는지, 물속에 잠든 목재가 어떻게 빛을 품는지, 도구에 대한 이야기, 칼날을 너무 자주 갈면 오히려 결을 잃는다는 것, 느린 손이 빠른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 사람에 대한 이야기, 손의 기억은 머리의 기억보다 오래 간다는 것, 좋은 물건은 사람을 고요하게 만든다는 것. 그때부터 내 마음의 저울은 미세하게 기울어지기 시작했다. 껍데기 쪽에 있던 추가 알맹이 쪽으로 아주 조금, 그러나 분명히 움직였다.
4부. 무너진 신전.
며칠 뒤 유진에게서 전화가 왔다. 그의 목소리는 예민했다. 현아, 그 노인 아직도 만난다며? 제발 정신 차려. 이미지가 전부야. 너 지금 어디 서 있는지 잊지 마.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가 옳다는 걸 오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오래 알던 것이 언제나 옳지는 않다. 그리고 뉴스가 터졌다. 유진이 설계한 복합문화 공간의 외벽에서 균열. 새로운 이미지, 새로운 재료, 새로운 기술. 그러나 기후와 계절, 습도와 바람, 오래된 진실 앞에서 새로운 것은 종종 허약하다. 멋진 껍데기는 환호 속에 세워졌지만 알맹이 없는 신전은 비바람 몇 번에 흔들렸다. 사람들은 등을 돌렸다. 어제의 박수는 오늘의 야유가 되었다. 눈부신 렌더링은 기사 속 작은 사진으로 축소되었고 해시태그는 비난의 말로 바뀌었다. 나는 그 뉴스를 본 뒤 본능처럼 방 목공소로 달려갔다. 문을 여니 변한 것이 없었다.
여전히 나무 냄새, 손의 온기, 칼의 리듬. 세상이 뒤집혀도 장인의 하루는 흐트러지지 않았다. 왔나? 노인이 내게 말했다. 손을 내밀어 보오. 그가 쥐어준 것은 거의 완성된 펜의 몸체였다. 나는 그 순간을 오랫동안 잊지 못할 것이다. 손바닥에서 퍼져나온 온기, 수십 년을 버틴 나무의 숨, 날마다 같은 동작을 견딘 손의 체온, 그 모든 시간이 얇은 표면을 통해 나에게 전해졌다. 느껴지요? 그가 물었다. 나는 고개만 끄덕였다. 꼭꼭 움켜쥐고 있던 내 마음의 매듭 하나가 그 순간 풀렸다.
5부. 나의 쉘터 처음으로 안을 그리다.
사무실로 돌아온 밤, 나는 오래 두었던 모형들을 한쪽으로 밀어냈다. 그리고 그 빈자리 위에 하얀 스케치북을 펼쳤다. 새로운 펜을 쥐었다. 펜촉이 종이에 닿자 아주 작은 소리가 났다. 살아있는 것이 움직일 때 나는 소리이다. 나는 처음으로 겉이 아니라 속을 그리기 시작했다. 겨울 햇살이 낮게 들어와 오래 머무는 자리, 바람이 벽을 타고 흘러 아이들의 웃음하고 만나는 모서리, 비가 오면 소리가 아름답게 울리는 처마의 각도, 노인이 앉아 창밖을 보며 마음이 가라앉는 벤치의 높이를 그렸다. 나는 깨달았다. 공간은 벽과 천장이 아니라 사람의 하루로 완성된다는 것을 알았다. 사람의 어깨가 쉬고 시선이 쉬고 마음이 쉬는 자리, 그것이 건축의 심장이라는 것을 말이다. 그날 밤 나는 이름을 적었다. 쉘터는 풍경을 압도하는 탑도 유리를 과시하는 상징도 아닌 사람을 감싸는 그릇이다.
6부. 다시. 겉과 속이 마주 앉다.
며칠 뒤 나는 다시 박 목공소를 찾았다. 완성된 펜이 기다리고 있었다. 노인은 마지막으로 펜촉을 살피며 조용히 말했다. 사람이 만들 수 있는 가장 위대한 건축은 결국 그릇이요. 마음을 담는 그릇. 그게 집이든 의자든 펜이든. 나는 웃으며 물었다. 선생님, 겉과 속 무엇이 먼저여야 합니까? 그가 미간을 찡그리며 손가락으로 내 가슴을 톡 건드렸다. 여기서 먼저여야지. 속이 먼저다. 속이 정직하면 겉은 따라온다. 반대로 가면 오래 못 간다. 그 말은 이규보가 묻고 답하던 이상자대의 오늘날 버전이었다. 겉모습에 매달리는 시대, 속의 무게를 잃어버린 세계. 그러나 속이 바르면 겉은 언젠가 따라온다. 그것은 화려한 구호가 아니라 지구의 오래된 규칙이었다.
나이테처럼 또렷한 것이다. 새벽의 새소리가 아주 멀리서 겹친 채 아스라이 들려온다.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 클라이언트는 걱정스러운 눈으로 물었다. 유리 비율을 좀 더 올리면 사진이 좋을 텐데요. 나는 고개를 저었다. 사람의 체온이 먼저입니다. 빛은 많으면 번쩍이지만 따뜻하진 않아요. 시간을 머물게 하는 건 늘 적절함이죠. 우리는 거칠게만 보이던 목재의 숨을 살리고 벽돌에 작은 결을 남겼다. 빗물이 지나가는 선을 미리 디자인했고 겨울 햇살의 각도를 따라 벤치를 놓았다. 아이들이 뛰어가며 손바닥으로 쓸어볼 난간의 두께를 수십 번 만지고 다시 깎았다. 나는 도면 한 장을 바꿀 때마다 방 목공소의 느린 리듬을 떠올렸다. 현장 소장님이 농담처럼 말했다. 요즘 건축가들하고는 다르시네요. 사진보다 사람이 먼저라니. 나는 웃었다. 그게 건축이니까요. 공사는 더뎠고 비용은 때때로 올라갔다. 하지만 누구도 포기하지 않았다. 한 번 세운 원칙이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었다. 겉의 번쩍임이 아니라 속의 완실함, 그것이 결국 현장을 편안하게 했다. 그리고 완성의 날. 문을 연 순간 공기가 달랐다. 바람이 벽을 타고 부드럽게 돌아나왔다. 낮은 햇살이 마루를 천천히 옮겨 다녔다. 아이들이 들어와 손으로 난간을 쓰다듬으며 따뜻해라고 말했다. 누군가는 잠시 서서 혼잣말처럼 조용하다고 했다. 조용함을 칭찬으로 듣는 건 오랜만이었다. 두 소리가 번갈아 들렸다가 서서히 조용해진다. 유진을 다시 만났을 때 그는 많이 앙상해져 있었다. 화려한 언론의 조명이 꺼지는 속도는 늘 예상보다 빠르다. 현아, 그가 말했다. 난 겉을 믿었어. 사람들이 겉을 보니까. 근데 속이 버티질 못하더라. 나는 오래 망설이다가 방 목공소의 이야기들을 들려주었다. 나무의 숨, 손의 기억, 느린 리듬, 오래가는 것들. 그는 한참 듣고는 고개를 끄덕였다. 다시 배워야겠다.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확실했다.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다. 그 침묵은 불편이 아니라 시작의 온도에 가까웠다.
7부 에필로그. 펜과 집, 그리고 마음.
나는 여전히 설계한다. 여전히 유명한 건축가 중 한 사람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이제 사람들이 내 건물을 가리키며 먼저 꺼내는 말은 크다나 멋지다가 아니다. 따뜻하다. 머물고 싶다. 조용하다. 나는 가끔 방 목공소에 들른다. 노인은 여전히 느린 속도로 나무를 깎고 막걸리를 따른다. 그의 손은 여전히 투박하고 눈은 변함없이 맑다. 그는 세상의 속도를 따라가지 않지만 세상은 언젠가 그에게 배운다.
겉보다 속이 먼저라는 것을. 껍데기가 아니라 알맹이가 사람을 살린다는 것을. 내 책상 위에는 그때 받은 펜이 놓여 있다. 나는 매일 그 펜으로 선을 긋는다. 그 선은 벽이 되기도 하고 창이 되기도 하며 벤치가 되기도 한다. 그러나 무엇이 되든 먼저 마음의 그릇을 그린다. 사람이 쉬는 자리, 마음이 머무는 자리. 그 자리가 곧 쉘터다. 그리고 오늘 나는 그 첫 페이지에 이렇게 적는다. 겉은 보여주는 것, 속은 살아내는 것. 보여주기 위해 살지 말고 살아내기 위해 보여주라.